어, 이제 coding을 말씀드릴 때 요거는 지금 이 페이지는 사실은 그 빅터 에이제카우라고 그 미국의 그 저기 텍사스 오스틴 대학에 계신 교수님이신데 상당히 그 저술 활동을 이렇게 무료로 <laughs> 많이 많이 해가지고 저희들이 참고를 많이 하는 그런, 그런 분이 계신 하신 말씀인데 그 이제 이제 이 내용이 뭐냐면요. 아까 그 메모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엘원 캐시가 있고 엘투 캐시가 있고 엘쓰리 캐시가 있고 뭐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씨피유에 이제 가까이에 가까이 있는 메모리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 변수가 위치하고 있다면 계산은 굉장히 빠르겠죠. 근데 점점 멀어질수록 더 느려지고요. 그거를 이제 일례로 이제 보여준 이제 그래프가 됩니다. 이 그래프가. 여기 보시면 데이터 사이즈를 점점 키워가고요. 이렇게 킬로바이트 단위로 키워가고 있고, 어, 여기 보시면 cache miss fraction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서 캐시는 엘원 캐시입니다. 엘원 캐시에 있던 것을 계산할 때는 이제 거의 거기 데이터가 적을 때는 거의 거기 있는 걸 다 사용을 하는데 어느, 어느 이제 이, 이, 이 threshold 이 지점을 지나가게 되면 그 용량이 늘어나게 되면 갑자기 이렇게 그, 그 미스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엘투 캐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데이터들이. 그래서 여기 보이는 붉은 점들이 결국 계산 시간이 되는 것이죠. Cycle per operation 그러면 clock 수가 많이 드는 거니까 계산 시간이 갑자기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코드를 그 뭐 이런 예제 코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건 일부분이고요. 전체 코드는 그, 그 이제 그 자료에, 자료에 있습니다. 자료에 있, 있고, 전체 코드 중에서 여기서 보면 이 array 이 j라는 이 행렬, 이 하나의 행렬을 계속해서 어, 이렇게 부풀려 나가는 그런, 그런 이제 반복 계산 코드가 되는데, 이 부풀려 나가는 어느 시점 지나게 되면 이렇게 갑자기 burn-up이 되는 그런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제 coding 하실 때 이제 이런, 이런 상식들이 어, 그러니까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 페이지를 제가 넣게 되었습니다.